네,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 시간입니다. 서경의 산업부장 허반석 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리오프닝 업종에 대해서 설명 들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업종 어떤 업종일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종목 리포트 정상화를 꿈꾼다면입니다. 계속 저희가 카지노와 여행 업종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어제는 카지노와 관련된 강원랜드에 대해서 짚어드렸는데요. 오늘 또 정상화를 꿈꾼다면 어떤 종목 눈여겨보면 좋을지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이번 주는 리오프닝 두 번째 시간으로 갖고 있고요. 유통이나 음식료, 문화, 레저 쪽도 살펴보고 있지만 이번 주는 여행과 카지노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카지노 대표 기업 중 하나인 강원랜드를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여행 섹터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11월 13일 신한금융투자 그리고 1월 17일 하나금융투자에서 발간된 리포트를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국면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대세 하락으로 꺾일 것인가에 대한 판단은 아직까지는 반등의 기회, 반등에 대한 기대감들을 좀 가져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들은 금리 상승기에 너무 먼 미래의 이익들을 가지고 와서 어마어마한 멀티플이 주가에 담겨져 있는 이른바 고점 영역에서 하락으로 돌아섰는데 여기서 더 떨어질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인가 이러한 부분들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된다. 매우 비쌌던 주식이 많이 저렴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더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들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늘 차트상 저위험 구간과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꼭 찍혀야 하고 찍히는 것에 플러스 증가해야 되는 기업들을 좀 바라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카지노와 여행업종을 말씀을 드릴 때에는 여기서 더 내려갈 곳이 있을까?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강력한 제재를 받고 있는 영업시간 단축에 대한 부분 속에서도 주가가 이제는 더 내려갈 곳이 극히 적다라는 판단에 반등이 조금 나왔던 그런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여행업종도 카지노보다는 조금 더 까다로운 조건이 있습니다. 각국마다 의무 자가격리에 대한 부분들이 입국자들에게 시행 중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보면서 출국해야 된다는 부분, 그리고 코로나19 관리 기준 또한 다들 상이하기 때문에 혹 내가 출국했다가 다른 나라에서 코로나19 확진이 되었을 때 그곳에서의 치료 또는 한국으로 어떻게 귀국할 것인가 여러 염려에 의해서 해외여행들은 대단히 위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2월까지 입국자에 대해서 자가격리가 좀 진행이 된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어렵지만 그간 사스나 금융위기 과거의 사례를 보았을 때 악재들이 좀 걷히고 나면 이곳에서도 폭발적인 수요, 보복 소비 이런 것들이 좀 보여왔던 섹터입니다. 그래서 그 수요를 모두 다 감당해낼 만한 역량이 있는 대형 업종, 대형 여행사 중심으로 좀 살펴보시는 게 뭐 항공권이나 숙박 모든 것들을 좀 확보를 해놓고 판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간의 경험 이런 것들이 있는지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좀 살펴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제목을 정상화를 꿈꾼다면 이라고 좀 정해보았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시장과 세계, 주가 모든 것들이 좀 정상화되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가 얼마큼 효과가 있는지 국내 환자에게 투약 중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보여지는 데이터가 코로나19의 게임 체인저다라는 이야기들이 국내에서 다시 한번 나온다라고 한다면 리오프닝 업종들은 어려운 시기에 많이 침체되어 있고 바닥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수 조정기에 이보다 더 내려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한번 해보시면서 분할, 분산, 그리고 비중 조절을 통해서 이 어려운 시기들을 좀 극복해 나가시되 리오프닝과 관련된 종목들도 하나하나 좀 찾아보면 좋겠다라는 말씀에 오늘은 대형사 한 두 곳 정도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오늘의 업종은 여행 업종이었습니다. 앞으로 늘어날 보복 소비에 대해서 수혜를 받을 기업들 찾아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만 해도 코로나가 끝나면 여행을 가야지라는 생각이 정말 강한데 다른 전 세계 인구들 그리고 투자자들 역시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이 허반석의 모멘텀 체크리스트에 부합하는 여행 기업 어떤 기업인가요?
네, 오늘은 하나투어와 모두투어 두 기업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대형사를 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간 쏠려오는, 몰려오는 수요를 감당했었던 적이 있는가? 그러면 그 감당할 만한 역량, 시스템, 규모를 갖고 있는 곳이 보복 소비와 몰려오는 정상화에 따른 수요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견 한 가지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뭐 예식장도 그렇고요, 여행사도 그렇고요, 뭔가 예약을 했다가 취소를 하게 되거나 부득이한 상황으로 거리두기 강화 이런 모습들로 인해서 취소에 대한 부분들이 생겼을 경우에 환불을 어떻게 받는가에 대해서 시시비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를 겪으면서 다수의 중소형 여행사의 파산들이 좀 있었죠. 이로 인해서 내가 여행을 가고 싶은데 혹 예약금조차도 환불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심리에 의해서 차라리 그럴 거면 큰 회사로 가자. 차라리 그럴 거면 대형 브랜드로 예약을 하고 거기서 문제가 생겨도 더 안전하겠지라는 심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왕이면 안전한 대형사를 선호하는, 브랜드를 선호하는 그러한 경향들이 높아졌다라는 부분도 한 가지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상화가 이루어진다면 보복 소비, 이연 수요 모두 여행업종에서 일어날 것으로 좀 강력하게 좀 보여집니다. 공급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큰 물량들 그리고 연간 이용객들에 대한 커버리지가 있었던 기업들 중심으로 이 기업이 그만큼 보복 소비를 다 매출로 연결시킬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여행업종들은 좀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보자면 브랜드 파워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시장 점유율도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순서대로 여행업종도 다시 반등할 때에 이러한 순서가 좀 있다라는 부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이제 살아남아 있는 기업이나 아니면 그래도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들은 5년째 불황을 겪고 있는 와중에도 여러 구조조정을 통해서 살아남은 기업입니다. 하나투어 같은 경우 그리고 모두투어도 모두 인력을 한 절반 가까이 줄여놓은 상황입니다. 가능한 손익분기점을 낮추어서 기업의 명맥을 유지하겠다는 뼈를 깎는 고통을 감내하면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익보다는 현 구간에서는 아직까지 살아남는 게 중요했던 그러한 지난해까지의 시간이었고 올해부터는 무언가 다시 빠른 회복에 따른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가동 인력들을 늘리고 있는 그런 흐름들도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행업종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거리두기 강화로 인해서 위축되었던 시장이 다시 살아났던 때를 한번 되짚어보자면 호텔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내 여행마저도 변이 바이러스, 델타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나오면서 굉장히 위축이 되었죠. 거리두기 강화에 따라서 객실 가동률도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100개의 객실을 가지고 있는 호텔임에도 불구하고 면적당 수용 인원 제한에 따라서 모든 객실들을 가동할 수 없는 상황까지도 겹치면서 모든 것들이 어려웠던 호텔이었습니다. 하지만 평균 판매 가격을 상승을 시키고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을 좀 특화시킴에 따라서 객실 점유율이 내려가고 가동률도 내려갔지만 가격을 좀 전가시켰던 호텔들은 그곳에서 이제 코로나 이전의 실적 회복들을 하나하나 좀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행업에 있어서도 정상화가 이루어진다라는 조금 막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백신이 개발됐고요. 치료제가 개발됐고요. 경구용 치료제를 현재 국내에서 복약할 수 있다라는 점들처럼 코로나가 하나하나 변화하고 있다라는 점들을 봤을 때 여행업도 빠른 수요 회복, 가격 전가력까지도 발휘가 된다면 가장 카지노와 그 뒤를 이어서 즉각적인 회복이 전망되는 업종이다. 그래서 두 가지 기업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는 하나투어입니다. 4분기 실적을 보면요. 예상 매출액이 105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296억 원으로 여전히 적자 지속입니다. 하지만 매출액은 105억 원이라는 부분들이 좀 찍혀 있습니다. 컨센서스는 하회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10월부터 임직원 업무 정상화 그리고 브랜드 교체 비용이 소폭 반영되고 있다. 10월부터 업무 정상화를 준비하고 있었다라는 이야기는 그간 적자를 위해서 인력 감축들을 엄청나게 했지만 내년부터는 뭔가 새로운 수요, 이연 수요, 보복 소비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업계의 민감함이 여기서도 좀 드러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인력이나 사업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약 600억 원의 비용 절감을 좀 발생을 시켰다라고 합니다. 영업이 정상화된다면 앞으로 차례차례 인력을 더 충원을 하고 다시 몸집을 키워나가겠지만 현재는 이 손익분기점을 굉장히 낮춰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시스템 강화로 인해서 한 명당, 인당 생산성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은 빠르게 올라서고 영업 정상화 시 연간 1,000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이 전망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투어였고요. 두 번째로는 모두투어입니다. 4분기 실적은 마찬가지로 매출액은 39억 원, 영업이익은 51억 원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액은 39억 원이지만 적자 지속, 영업이익은 51억 원 적자 지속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시장의 전망치, 컨센서스가 예측하고 있던 수준이지 않을까라는 부합 의견들이 나오고 있고요. 3분기까지 희망퇴직에 따라서 일회성 인건비들이 많이 좀 비용으로 잡혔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조금 원활하게 다시 올라선다면 일회성 비용이 없어졌고 그리고 손익분기점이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황에서 영업 정상화가 이루어진다면 모두투어도 연간 400억 내외의 영업이익을 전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형사 두 곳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영업이익을 굉장히 손익분기점을 굉장히 낮춰놓은 상황에서 여러 가지 제도적, 시스템적 생산성 향상을 위한 노력들을 뼈를 깎는 고통을 감내하면서 모두 다 이루어져 놓은 상황입니다. 이곳에서 이연 수요 보복 소비만 이루어진다면, 정상화가 이루어진다면 백신 공백기 turnaround를 빠르게 보여주었던 호텔신라처럼 여행업종에서도 어려운 구간을 통과했기 때문에 이제 빛을 볼 날만 기다리는 것이 카지노 업종과 여행업종에 대한 전망과 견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더 나빠질 가능성보다는 정상화를 기다리면서 더 좋아질 업종이 카지노와 여행이라는 판단이고요. 그 중에서도 브랜드 파워와 시장 점유율, 그간 모든 수요를 감당했던 경험치들을 보았을 때에는 하나투어와 모두투어를 꼼꼼히 살펴보시는 전략이 어떨까 하는 말씀드리면서 여행업종 하나투어와 모두투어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